안녕하십니까, 바이크브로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GSX-R1000 인젝터를 한번 제가 직접 청소를 해보려고 지금 인젝터 라인을 지금 분해를 했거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 부품이 인젝터입니다. 인젝터가 총 4개인데 하나는 지금 인젝터 청소하는 거에 연결을 해놨고 나머지 3개도 청소를 할 거거든요. 자, 우리나라에는 오토바이용 인젝터를 청소를 하는 기계가 제가 알기로는 현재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 군데 수소문을 해서 알아봤는데 그 기계를 갖고 있는 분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면 자동차 인젝터를 청소하는 기계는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카센터에서. 그 카센터에서 이제 그 인젝터 청소를 하니까 제가 한번 문의를 해봤죠. 인젝터 하나당 청소하는데 비용이 얼마 드는가 했더니 인젝터 하나당 청소 비용이 7만원이랍니다. 그러면 4개 7, 4, 28, 28만원이고 그 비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걸 직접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니까 외국 사이트에 자가로 직접 제작해가지고 인젝터 청소하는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못할 거 없잖아요. 직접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일단 12V 배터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카브레타 클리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호스 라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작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저기 인젝터 연결돼 있죠. 이 클리너와 이 호스 라인과 인젝터가 이 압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압이 새면 안 되거든요. 이 부분 연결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지금도 지금 테스트를 하니까 조금 새는데 케이블 타이로 이 인젝터 연결된 부분을 꽉 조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젝터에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이 들어가거든요. 뭐 이거는 그냥 주변에 있는 거 전선 플러스 마이너스 아무나 구해서, 그리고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인젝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뭐 이쪽이 플러스고 저쪽이 플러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선을 만들어서 연결해 가지고 배터리에 찍었을 때 똑딱똑딱 소리가 나면 작동이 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눌러보세요. 똑딱똑딱 소리가 나는지. 자, 들어보세요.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자, 보십시오. 소리 나죠? 이러면 인젝터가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방금 말씀드렸죠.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에 아무 쪽이나 꽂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 해가지고, 자, 한 번 더. 자, 아시겠죠? 쏘!
자, 나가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는 겁니다. 또 계속. 자, 깨끗하게 나오네. 자, 이런 식으로 인젝터를 청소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 제 요 부분이 연결이 정확하지가 않아 가지고 좀 더 정확하게 세팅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인젝터에 이렇게 carb 클리너와 호스 라인을 이용해서 인젝터까지, 자, 인젝터가 얘거든요. 이 부분을 지금 여기다가 정확하게 고정을 시킨 거, 여기에 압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압력이 없으면 인젝터 쏴주지를 못합니다. 자, 인젝터가 정상적이라면 잘 분사를 할 겁니다. 눌러! 스톱! 자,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인젝터 잘 됐습니다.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 자, 두 번째 인젝터입니다. 이렇게 여기 라인을 여기 정확하게 이렇게 박아줘야 돼요. 지금 압력이 워낙 세니까 그래도 잘 안 되네. 자, 두 번째 인젝터 테스트합니다. 눌러! 자, 부드럽게 잘 나오네요. 스톱! 자, 두 번째 인젝터 잘 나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자, 세 번째 인젝터 진행합니다. 자, 세 번째 거 합니다. 눌러! 스톱! 자, 세 번째 것도 잘 나오네. 자, 이 인젝터 하나가 제가 스즈키에 확인을 해보니까 하나당 18만원이랍니다. 너무 비쌉니다. 인젝터 4개면 72만원입니다. 그래서 카센터에서 청소를 해보려고 이 인젝터 청소 기계를 갖고 있는데 알아보니까 한 개당 청소비가 7만원이랍니다. 근데 이 오토바이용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도 안 된대요. 가져오라고 그러네. 직접 해야죠, 우리가. 자, 이렇게 해서 청소해서 쓰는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인젝터 청소 진행합니다. 자, 이 방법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걸 만들게 되면 다음번에는 우리 125부터 어떤 오토바이든 이 인젝터가 있는 오토바이는 다 청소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눌러!
자, 톡. 자, 이렇게 인젝터 청소를 하였습니다. 인젝터 지금 총 4개를 청소를 했거든요. 제가 이 인젝터를 청소하는 이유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오토바이가 사실 주행거리는 얼마 되지 않는데 제가 잘 타지를 않다 보니까 잘 타지 않는다는 게 거의 막 1년 동안 안 탈 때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젝터가 막혀가지고 시동이 잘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한번 큰맘 먹고 인젝터 청소를 해보려고 확인을 해보니까 외국 사이트에서 이렇게 청소하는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 제가 해외 사이트에서 찾아낸 인젝터 청소하는 방법입니다. 자, 제가 한 것과 똑같죠? 이렇게 해서 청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어렵지도 않고 이 뭐 재료도 간단하고 해서 직접 인젝터를 다 분해를 해가지고 청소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인젝터 청소 한번 해보십시오. 이 인젝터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청소를 해서 작동이 되면 괜찮지만 만약에 청소를 하는데도 작동이 안 된다면 그때는 뭐 교환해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젝터 4개 한번 청소해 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